레위기 십 장입니다. 아론의 아들 <clears throat> 아론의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각기 향로를 가져다가 여호와께서 명령하시지 아니하신 다른 불을 담아 여호와 앞에 분향하였더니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 그들을 삼킴에 그들이 여호와 앞에서 죽은지라. 모세가 아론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라. 이르시기를 나는 나를 가까이 하는 자 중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내겠고 온 백성 앞에서 내 영광을 나타내리라 하셨느니라. 아론이 잠잠하니 모세가 아론의 삼촌 웃시엘의 아들 미사엘과 엘사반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나와 너희 형제들을 성소 앞에서 진영 밖으로 메고 나가라 하매 그들이 나와 모세가 말한 대로 그들을 옷 입은 채 진영 밖으로 메어내니 모세가 아론과 그의 아들 엘르아살과 이다말에게 이르되 너희는 머리를 풀거나 옷을 찢지 말라. 그리하여 너희가 죽음을 면하고 여호와의 진노가 온 회중에게 미침을 면하게 하라. 오직 너희 형제 이스라엘 온 족속은 여호와께서 치신 불로 말미암아 슬퍼할 것이니라. 여호와의 관유가 너희에게 있은즉 너희는 회막문에 나가지 말라. 그리하며 죽음을 면하리라. 그들이 모세의 말대로 하니라. 여호와께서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와 네 자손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에는 포도주나 독주를 마시지 말라. 그리하여 너희 죽음을 면하라. 이는 너희 대대로 지킬 영영한 규례라. 그리하여야 너희가 거룩하고 속된 것을 분별하며 부정하고 정한 것을 분별하고 또 나 여호와가 모세를 통하여 모든 규례를 이스라엘 자손에게 가르치리라. 아멘. 레위기 팔 장에서부터 십 장까지의 말씀은 제사장과 관련된 말씀들입니다. 레위기라고 하는 책은 어떻게 보면은 매우 딱딱하고 재미없고 그래서 성경 통독을 할 때면 예, 출애굽기를 그래도 간신히 건너온 사람들이 레위기에서 이제 무너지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라는 식으로 얘기하면서 레위기에 대한 겁을 지레 겁먹게 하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네, 레위기는 사실 하나님께 나아가기 위한 방법을 기록하고 있는 책이며 또한 동시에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는 책이기도 합니다. 음.
레위기 일 장에서부터 십육 장까지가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백성이 어떻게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가를 기록하고 있다면, 십육 장 이후부터는 하나님의 백성이 어떻게 하나님 앞에서 살아갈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 하나님께 나아가기 위해서 소개되어진 방법이 무엇이냐면 바로 하나님이 제시하신 다섯 가지의 제사입니다. 이 다섯 가지의 제사를 통해서 사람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제사를 인도하는 자, 그가 바로 제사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팔 장에서부터 십 장까지는 그 제사장이 어떻게 위임되고 세워지는 데에 대한 이야기가 기록되고 있는데, 오늘 우리가 읽은 십 장은 레위기에서 간만에 만나는 계속 딱딱한 규례와 뭐 규칙을 설명하는 것에서 드디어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 이야기가 좋은 이야기면 좋겠는데 꽤나 당혹스러운 이야기입니다. 일 절은 이렇게 시작하죠. 아론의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라고 하면서 아론의 두 아들인 나답과 아비후가 소개되고 있습니다. 그들이 무엇을 했느냐? 각기 향로를 가져다가 여호와께서 명령하지 아니하신 다른 불을 담아 여호와 앞에 분향하였더니. 시간적인 순서대로 얘기한다면은 구 장에서 드디어 제사장의 위임식을 마친 아론이 대제사장으로서 첫 번째 제사를 드리게 됩니다. 그러한 제사를 통해서 이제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제사장으로서 역할을 감당하게 되는데요. 그렇게 되고 얼마 안 돼서 이 나답과 아비후가 여호와께서 명령하지 아니하신 다른 불을 담아 하나님께 분향하였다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까지의 말씀 속에서, 그게 출애굽기가 되었던 레위기의 말씀에 있어서 하나님께서 명령하시지 아니하신 다른 불이라고 하는 그 불에 대한 규정은 딱히 나와 있는 게 없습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여호와께서 명령하시지 아니하신 다른 불이 무엇이냐라고 했을 때 모르겠습니다. 그 불이 무엇인지에 대해서는 불에 대한 규정이 따로 언급된 것이 없기 때문에 그 불이 무엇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 절에 있는 것처럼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왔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십 장 앞에 있는 구 장 이십사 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 제단 위에 번제물과 기름을 사른지라. 모세와 아론이 하나님께서 정하신 대로 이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렸을 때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서 제단 위에 번제물과 기름을 살랐던 놀라운 장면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께 바쳐지는 제단에 제물들을 살랐던 그 불이 오늘 십 장 이 절에 보니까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 그들 누구겠습니까? 아론의 아들 나답과 아비후입니다. 그 나답과 아비후를 삼켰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여호와 앞에서 죽게 되었습니다. 아주 이질적인 장소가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하나님 앞에서 음, 하나님이 명하시지 않았지만 어쨌든 분향하는 그 자리가 어디냐면 분향이라고 되어 있으니까 당연히 그 성막에서도 성소라고 하고 있는 세 개의 기구가 있는 곳인데 거기 분향단에서 하나님께 분향하러 들어간 것입니다. 즉 다시 말하면 지성소라고 하는 대제사장만 들어갈 수 있는 가장 거룩한 곳 말고 제사장으로서 들어갈 수 있는 가장 거룩한 장소인 성소에서 지금 하나님이 명령하시지 않은 다른 불을 들여서 분향하다가 죽은 것입니다. 성소는 거룩한 곳입니다. 그런데 그 거룩한 곳에 레위기의 말씀대로라면 거룩하지 않은 것이 존재하게 되었습니다. 그게 무엇입니까? 나답과 아비후가 불에 살려져 죽은 시체입니다. 시신이 그곳에 놓여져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이렇게 아론에게 말씀하게 하십니다. 삼 절입니다. 모세가 아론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라. 이르시기를 나는 나를 가까이 하는 자 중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내겠고 온 백성 앞에서 내 영광을 나타내리라 하셨느니라. 하나님께서 그 거룩한 장소에 이 부정하다고 얘기할 수 있는 이 시신을 두게 하신 이유는 무엇이냐면 그들이 하나님이 명령하시지 않은 다른 불을 담아 드렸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 다른 불을 드린 것이 왜 하나님께서 진노하실 만한 일이었느냐? 하나님은 나는 나를 가까이 하는 자 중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낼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제사장을 세우신 이유는 뭔가 특별한 종교적 권위를, 권력을 주기 위해서 제사장을 세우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제사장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거룩함을 드러내고자 하셨습니다. 사실 여호와 앞에서 나오는 그 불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을, 어떤 역할을 하느냐? 하나님께 드리는 그 제물과 그리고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그 기름을 사르는 역할이었습니다. 더 정확하게 얘기하면 하나님께서 그것들의 거룩함을, 구별됨을 인정하시는 것입니다. 반대로 나답과 아비후를 삼킨 불 역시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그들이 더 이상 하나님의 특별하게 거룩하게 하신 그 성소를 더 이상 더럽히지 않게 하시기 위해서, 그들을 막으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그 불로 그들을 죽이신 것입니다. 그곳의 거룩함을 유지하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거룩함을 드러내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제사장들이 그러하지 못했습니다. 이 일로 말미암아 두 아들을 졸지에 잃은 아론에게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냐? 육 절에 보니까 모세가 아론과 그의 아들 엘르아살과 이다말에게 이르되 너희는 머리를 풀거나 옷을 찢지 말라.
그리하여 너희가 죽음을 면하고 여호와의 진노가 온 회중에게 미침을 면하게 하라. 오직 너희 형제 이스라엘 온 족속은 여호와께서 치신 불로 말미암아 슬퍼할 것이니라. 졸지에 두 아들을 잃었는데 슬퍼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애도의 표현도 어떤 것도 허락되지 않습니다. 이 정도면은 아, 아론의 기분은 어떨까요? 아들을 잃은 제사장이 된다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두려운 것이었을까요? 사실 아론이 제사장이 된다라고 하는 것도 어떻게 보면은 아론은 어떤 사람입니까? 출애굽기에서 이미 큰 죄를 범한 사람입니다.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백성들로 하여금 금송아지 앞에서 뛰놀게 하였던 사람, 그 금송아지를 만든 원흉이 바로 아론입니다. 백성들을 진정시키고 조금만 기다려보자, 모세가 곧 내려올 것이다 라고 설득하기보다는 들끓는 민심에 그냥 금귀걸이를 갖고 와라, 그럼 내가 만들어줄게 라고 얘기했던 사람이 바로 그 아론입니다. 그런데 용케도 소위 말하는 죽지 않고 살아있는 사람이 바로 아론이었습니다. 모세가 내려와서 여호와의 편에 선 자가 누구냐라고 했을 때 레위 지파 사람들이 다 모세의 편에 섭니다. 그리고 모세가 명령하죠. 자기 동족을 죽이라고. 그렇게 했을 때 보통 우리 같으면은 그 원흉이라고 할 수 있는 그 금송아지 만든 사람이 누군지 다 알고 있으니까 아론을 죽일 법도 한데 아론은 용케 안 죽고 살아남아 있습니다. 어쩌면 모세가 여호와 앞에 설 자는 다 이리로 오라라고 했을 때 재빨리 글로 가 그쪽으로 붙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그런 아론을 대제사장으로 삼으십니다. 모세의 형제이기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제사장이 된다라고 하는 것은 권력을 누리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이 우리도 제사장이 되고 싶어요 라고 할 만큼 권력을 손에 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과 가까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드러내지 못할 경우에 이렇게 바로 그 화를 입을 수 있는 자리가 바로 제사장의 자리였습니다. 슬퍼할 수도 없습니다. 애도할 수도 없고 통곡할 수도 없습니다. 오로지 하나님께만 집중해야 되는 자리, 그 자리가 바로 제사장의 자리였습니다. 하나님은 아론에게 다음과 같은 말씀을 하십니다. 팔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주목해 볼 것은 무엇이냐면은 그 전까지는 하나님께서 아론에게 말씀하실 때 어떻게 했냐면은 예를 들면 삼 절과 같이 모세가 아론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라 라고 하면서 늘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거쳐서 말씀하게 하셨습니다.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 자체가 하나님의 음성을 직접 듣는 것 자체 두려워하였기에 늘 모세가 이 중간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받아서 전달해주는 입장이었습니다. 그래서 모세를 선지자라고 표현하는 것이죠. 그런데 그 하나님께서 오늘 레위기 십 장 팔 절에서 거의 처음으로 여호와께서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라고 하는, 모세를 거치지 않고 아론에게 직접 말씀하십니다. 너와 네 자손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에는 포도주나 독주를 마시지 말라. 뜬금없이 이러한 내용이 나옵니다. 지금 슬퍼하고 싶은 마당인데 너와 네 자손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는 포도주나 독주를 마시지 말라. 그래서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 나답과 아비후가 하나님께서 명령하시지 않은 불을 들고 간 이유가 여기 있는 거 아닐까? 이 양반들이 지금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고 포도주나 독주 같은 걸 마신 채 성막에 들어갔다가 이러한 화를 당한 것이 아닌가? 그래서 다시 한번 하나님이 짚어주시고 강조하시는 거 아니겠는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말씀은 사실 십 절과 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그리하여야 너희가 거룩하고 속된 것을 분별하며 부정하고 정한 것을 분별하고 또 나 여호와가 모세를 통하여 모든 규례를 이스라엘 자손에게 가르치리라. 제사장에게 있어서 여러 가지 역할들이 있지만 매우 중요한 역할은 바로 제사입니다. 제사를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거룩한 자들로 살아갈 수 있도록 유지하게 하는 것이죠. 그래서 소위 말하는 너의 죄를 사하노라와 같이 하나님께 속죄제를 드림으로써 죄를 용서받고 또 번제를 드림으로써 하나님께 헌신을 다짐하는 것이죠. 그런데 제사 드리는 것만큼이나 제사장들에게 중요한 것이 있으니 그 역할은 무엇이냐면 십 절에 있는 것처럼 거룩하고 속된 것을 분별하고 부정하고 정한 것을 분별하는 것입니다. 즉 제사장의 제일 중요한 역할 가운데 하나가 무엇이냐? 바로 분별하는 것입니다. 예, 거룩하고 속된 것이 무엇인지 분별하는 사람이 바로 제사장입니다. 부정하고 정한 것이 무엇인지 분별하는 사람이 제사장입니다. 그래서 레위기 뒷부분에 나오는 것처럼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야 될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들의 일상 가운데 뭔가 문제가 생기면 다 제사장 앞으로 갖고 옵니다. 저기 제가 여기 허연 반점이 생겼는데 이게 그냥 일반적인 피부병일까요? 아니면 하나님께서 치신 것일까요?를 분별하는 게 의사가 아니라 제사장입니다. 자기 집으로 초대합니다. 그리고서 저기 뭐가 생겼는데 저거 어떻게 해야 될까요?를 저거를 그냥 <clears throat> 닦아내고 메우기만 하면 되는 것인지 아니면 저 집을 그냥 다 불살라 버려야 되는지를 판단하는 것도 제사장입니다. 아니 무슨 제사장이 종교적인 것만 담당하는 줄 알았더니 일상생활의 모든 부분에서 이거는 되고 이건 안 되고 시시비비를 판단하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 제사장들을 통하여서 거룩하고 속된 것이 무엇인지 분별하게끔 하신 것입니다. 이 말씀이 왜 중요하냐? 제사장이라고 하는 것이 단순히 제사만 관리하는 것이 아니라 일상의 삶 속에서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살아가야 된다라고 했을 때 그 살아가는 삶 속에서 무엇을 허락하고 무엇을 금지하셨는지를 알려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제사장의 역할이기 때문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 속에서도 중요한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 땅에 세워두신 제사장입니다. 베드로 사도가 우리를 가리켜 뭐라고 합니까? 오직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얘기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에서 레위 지파에서 그 중에서도 아론의 자손만 제사장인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전체가 출애굽기 십구 장 오 절과 육 절에 있는 것처럼 제사장 나라로 부름받았습니다. 제사장이라고 하도 따로 구별된 사람들을 보여주시는 이유는 그들 백성 전체가 제사장적인 삶을 살아야 되는데 그 제사장이 누구인지 제대로 보여주기 위한 일종의 롤 모델로서 보여준 것이 바로 아론의 자손일 뿐이지, 와, 쟤네들은 제사장이고 우리는 제사장이 아니니까 우리는 그래도 대충 살아도 돼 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아론의 자손들의 모습을 보면서 제사장으로서의 삶을 보면서 그들 역시 제사장답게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가나안 땅으로 보내시는 이유는 그동안 고생했다, 노예 생활하느라 수고했어, 힘들었지, 내가 너희를 위로해 줄게, 그래 가나안 땅에 가서 행복하게 잘 살렴 하고 보내주시는 것이 아닙니다. 가나안 땅은 제사장적 삶을 살아야 되는 장소였습니다. 광야에서 제사장적 삶이 무엇인지 훈련받았다면 실제로 실습하는 곳이 바로 가나안 땅이었습니다. 의사가 되기 위해서 병원에서 열심히 준비하고 자기 병원 생기면 거기서 실제로 살아가는 것과 마찬가지인 것이죠. 마찬가지로 신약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 우리는 역시 이스라엘처럼 왕 같은 제사장으로 부름받은 사람들입니다. 그건 단순히 예배만 잘 드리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제사장의 역할이 무엇이었습니까? 부정하고 정한 것을, 거룩하고 속된 것을 구별하는 것입니다. 이 땅의 교회를 통하여서, 그리스도인들을 통하여서 왕 같은 제사장들이 해야 되는 역할이 무엇이냐? 이 세상 가운데 진리가 무엇인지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거룩하고 속한 것을, 부정하고 정한 것을 구별해 줄 수 있어야 됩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우리가 복 있는 사람이라고 얘기합니다. 시편 일 편에 나와 있는 복 있는 사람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악인의 꾀를 쫓지 않는 것입니다. 죄인의 길에 서지 않는 것입니다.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않는 것입니다. 그 꾀와 길과 자리가 이른바 이게 악인의 잔꾀인지 의인의 지혜인지를 어떻게 분별할 수 있겠습니까? 그 분별을 해주는 사람이 바로 제사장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으로 분별해줘야 되는 것입니다. 이 길이 옳은 길인지 그릇된 길인지, 이 자리가 앉아도 되는 자리인지 앉으면 안 되는 자리인지를 분별해주는 역할을 해야 되는 게 제사장들입니다. 바로 이 땅에 그리스도인들이 바로 그러한 것들을 세상 가운데 알려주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저들을 통해 저들에게 길잡이가 될 수 있도록 우리는 하나님의 제사장으로서, 왕 같은 제사장으로 부름받은 사람으로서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함을 드러내야 됩니다. 거룩한 삶을 추구할 수 있도록 그것들이 무엇인지, 무엇이 옳고 무엇이 그른 것인지, 무엇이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무엇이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것인지를 알려주는 역할을 감당하는 게 저와 여러분의 이 땅에서의 삶의 모습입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부정한 것을 추구한다면, 그러기에 우리가 예배당 밖에서 믿지 않는 사람들과 다를 바 없는 삶을 살아간다면 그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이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함을 나타내야 되는 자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함을 나타낸다는 것은 다시 말하면 우리가 하나님과 가까운 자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우리는 신앙생활을 통해서 말씀을 우리 안에 채워감으로써 하나님과 하나가 되어가야 될 자들입니다. 하나님과 가까이 하면 하다 보면은 우리는 이제는 하나님과 같은 생각, 같은 마음을 품게 됩니다. 그럼 우리 안에 하나님의 거룩함이 나타나는 것이죠. 그게 바로 성결한 삶인 것입니다. 반대로 우리가 하나님과 거리가 멀어지면 우리는 거룩하지 못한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그럼 세상은 무엇이 거룩한지 도통 알 수가 없게 되겠죠. 하나님에 대한 관심도 없는 사람들이니 더더욱 악하고 더더욱 죄를 짓는 것에 대해서 익숙해질 것입니다. 바로 그 기준이 되어야 될 사람, 바로 그것이 바로 제사장들입니다. 나답과 아비후가 벌을 받았습니다. 그들의 죽음 매우 안타까운 일입니다. 아론의 입장에서도 슬퍼하고 싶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슬퍼할 수 없는 이유는 하나님이 잔혹하시기 때문이 아닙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나답과 아비후가 죽었다라는 것이 아니라 제사장으로서 그들이 하나님의 거룩함을 드러내지 못했다라는 사실입니다.
가장 거룩해야 될 장소에서 가장 거룩한 삶을 추구해야 될 그들이 그러하지 못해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제사장이라고 하나님의 심판을 넘어갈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제사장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눈 감아 주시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더 가혹하게 하나님께서 대우하십니다. 그러기에 저와 여러분의 삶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거룩한 삶으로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아직 하나님에 대한 관심조차 없는 그들에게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우리를 통해서 나타나시기 때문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이 거룩한, 거룩하고 정결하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살아갈 때 이 땅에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이 주님께 돌아오고 생명을 잃어가는 자들이 생명을 되찾는 놀라운 역사가 있을 줄 압니다. 우리 모두 함께 더욱더 거룩한 삶을 추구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그분이 무엇을 원하시는지를 잘 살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을 돌아봅니다. 예배 드리는 것만으로도, 종교적 삶을 사는 것만으로 만족하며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지요. 주님께서 우리를 통해 이 땅에 이루고자 하시는 것은 생명을 잃어가는 저 죽어가는 자들이 다시 살아나는 것인데, 저들이 다시 살아나기 위해서는 주님을 만나야 되는 것인데, 주님을 필요로 하기 위해서는 결국 그들의 삶이 무엇이 잘못되었는지를 누군가는 알려주어야 되는데, 그 사명이, 그 역할이 바로 먼저 믿은 우리에게 있음을 말씀 속에서 발견합니다. 우리를 왕 같은 제사장으로 불러주신 주님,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무엇이 거룩하고 무엇이 속된 것인지, 무엇이 부정하고 무엇이 정한 것인지를 우리의 삶을 통해 온전히 드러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주님, 우리가 말씀을 가까이 함으로 말씀과 하나 되어 우리의 삶이 거룩하게 되어 주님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온전히 세워지며 이 땅이 하나님께 온전히 영광을 돌리며 주의 거룩함을 닮은 백성들이 가득하여져서 주님께서 온전한 영광을 받으실 수 있도록 이 땅의 교회를, 특히 코디엠 교회를 주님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